샬롬, 우리가 이 땅을 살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지키시기로 약속하셨다는 사실에서 나옵니다. 그 약속 때문에 확신 속에서 주어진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에게 확신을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 편 말씀입니다.
제이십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고와 같이 홀로 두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고 성령 안에서 하나 되는 교회를 주셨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며 많은 위로와 힘을 얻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나 혼자 잘 사는 신앙이 아니라 서로의 은사와 연약함 가운데서 함께 자라가는 신앙입니다. 오늘 시편 이십 편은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 편은 왕을 위한 기도라고 합니다. 백성들이 왕을 위해 하나님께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읽은 번역 성경은 시편 저자의 기도의 대상이 너라고 번역되어 왕으로 생각되지 않지만 마지막 절을 보면 이 시가 왕을 위한 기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이 시는 왕을 위한 기도이지요. 그리고 왕을 위해 기도하는 이는 우리, 즉 백성들입니다. 공동체가 함께 왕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시편은 다윗의 시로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쓴 시인데 십팔 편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 노래한 시가 아니라 예배를 위해, 서로를 위한 기도를 위해 쓴 예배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백성들이 왕을 위해 기도하는 이유는 왕이 지금 중요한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오 절을 살펴보면 그것은 전쟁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왕은 중요한 전쟁 앞에 기도하고 있고 백성들은 함께 왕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왕이 승리할 것을 구하고 왕의 승리로 모두 기뻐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왕의 승리는 왕만의 승리가 아니라 모두의 승리이며 모두의 기쁨이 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백성과 왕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백성들은 더욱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편의 기도는 곧 우리의 기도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공동체의 기도는 서로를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의 삶은 이 전쟁과도 같은 삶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죄의 권세가 우리를 유혹하고 공격합니다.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절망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을 외면할 때도 있습니다. 이런 세상 권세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 기도하지만 우리 혼자 외롭고 힘들 때가 분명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도 없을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공동체를 주셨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 위로를 얻게 되고 힘을 얻습니다. 또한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고 하나님의 일하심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떤 형제와 자매를 위해 기도할 때 그의 승리, 그의 응답은 나에게도 기쁨이 되며 우리 삶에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확신을 주고 내 삶에 대한 용기로 연결이 됩니다. 시편 이십 편은 왕과 백성들의 기도를 통해서 공동체가 운명 공동체라는 것을 보여주며 서로 기도함을 통해 공동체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서로를 위해 하는 기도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중요함을 알았다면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내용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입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우리는 이 세상 속에 살아가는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환난을 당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누군가의 아픔과 슬픔이 공동체이기에 나의 아픔과 슬픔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가 형제 자매를 위해 기도드리는 분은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본문은 말합니다. 야곱의 하나님의 의미는 우리가 어떻게 하기도 전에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기로 하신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또 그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만나시는 분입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의 번제를 받아주셨다는 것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용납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은 성소에서, 즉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만나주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무언가 정성을 다해야만, 우리가 무언가 좋은 것을 바쳐야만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가 기도드리는 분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으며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우리와 지금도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담대하게 응답을 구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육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왕을 말하지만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시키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받은 우리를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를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형제 자매를 위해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 응답을 확신할 수 있는 이유는 그들이 기름 부음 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거룩한 하늘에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셔서 우리 형제 자매의 소원과 계획에 응답하시고 이루실 것을 확신하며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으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온전케 될 것을 믿으며 이렇게 중보하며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고 우리의 삶에 그리고 우리가 중보한 형제 자매의 삶에 함께 하셔서 구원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의 시간 가운데 그런 확신 속에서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믿으며 또한 내가 중보하는 우리 형제 자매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믿으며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힘과 노력을 의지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키시기를 원하며 함께 하신다는 것을 붙잡으며 그것을 의지하기에 기도하며 살아갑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믿으며 담대하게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의 하루가 기도하고 확신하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다른 이를 위해 기도할 때 그 응답을 통해 형제와 자매와 함께 기뻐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